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단편님들, 이전에 덕만이 터널이란 곳, 그것과 관련된 사연을 떨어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그런데 다른 분도 유서 깊은 그곳에서 소름 돋는 오싹한 경험을 했다는 사연이 있어서 그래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은하수 별밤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은하수 별밤님, 사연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은하수 별밤님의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오싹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괴담록에서 덕만이 터널 그 사연을 봤는데요. 사실 저도 몇 해 전 그곳에서 이상한 경험을 했었어요. 제가 춘천 퇴계동이라는 곳에 사는데 덕만이 고갯길이라는 곳이 회사와 집을 오가는 여러 선택지 중 하나거든요. 회사에서 김유정 도로를 좀 지나면 나오는 곳이죠. 그 고갯길 일대가 한적하고 양옆으로는 산들이 있어서 분위기도 좋고 힐링도 되는 느낌이 들거든요. 드라이브하기 좋은 길이죠. 그렇다 보니 자연스럽게 기분 전환도 되고 해서 자주 그쪽 덕만이 고개를 넘어서 운전을 해서 집으로 가곤 했는데요. 밤늦은 퇴근을 할 땐 거의 그쪽 길로 다녔었죠. 그만큼 거기 분위기가 좋으니까. 그러다 23년도 2월쯤이었던 것 같아요. 밤 12시가 훨씬 넘은 새벽 시간이었는데 그날 제가 생각해도 좀 이상한 게 제가 뭐에 홀렸을까요? 그날 밤부터 폭설이 내리고 제설도 안 된 상태였거든요. 가만히 집에 잘 있다가 갑자기 무슨 객기가 발동했는지 그런 상태에서 그 덕만이 터널 그 고갯길을 가고 싶더라고요. 진짜 아무 일도 없이 감자를 숨겨놓은 것도 아니고 누구 만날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닌데 내리는 눈을 보니까 가고 싶어지더라고요. 왜 정상적이라면 그렇게 폭설이 내리고 쌓여가는 눈을 보며 나가려다가도 안 나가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못 참겠는 거예요. 거기 가고 싶어서 마치 누가 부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나갔죠. 그 마구마구 내리는 눈을 마주하면서 운전을 하는데도요, 겁이 안 나요. 오히려 제 쪽으로 날아드는 그 눈들이 멋지다는 느낌? 진짜 뭐에 홀린 것 마냥 그랬었다니까요. 그리고 그렇게 무사히 덕만이 고개에 도착했고 슬금슬금 넘어서 탑골마을 쪽으로 나가니까 그땐 진짜 더 이상은 운전할 수 없을 것처럼 눈이 쌓여가요. 그리고 그때 그제야 정신이 정상으로 돌아오듯이 한참 전에 느껴야 했을 겁도 나면서 거기까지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서둘러서 춘천으로 턴해서 집으로 가는 길.
그런데 덕만이 터널 지나자마자 나오는 그 삼거리 신호등, 그쯤 지나서 가는데 거기 거울 쪽에서 하얀 뭔가가 서 있는 게 보이네. 그땐 눈도 펑펑 쏟아지는 새벽인데 처음엔 지나치면서 봐서 제가 뭘 잘못 봤나 싶더라고요. 그런데 암만 생각해도 그게 잘못 본 게 아닌 것 같더라는 거죠. 그리고 제가 본 부분이 사람들이 덕만이 고개에서 뭔가 이상한 걸 봤다고 말하는 그 부분하고 같은 거죠. 터널 나와서 삼거리 신호등에 있는 볼록 거울. 그리고 나중에 그 부근에서 또 다른 경험을 하게 됐는데요. 그해 지나고 늦봄이었을 거예요. 덕만이 고개 거기가요. 평소 차량 진입이 많지 않은 곳이라 그런지 풀들이 높게 그 자리를 잡은 곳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런 분위기 때문인지 저도 그쪽을 지날 때면요, 가끔 이게 스산하게 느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거기 고개 넘어서 마을 쪽으로 내려가다 보면요, 절개지가 나오고요. 거기 절개지로 조금 들어가면 공터가 나와요. 그럼 거기 공터에서 밤에 가끔 하모니카를 불기도 했거든요. 뭐 다른 이유는 없고 그냥 조용하고 또 혼자 있는 분위기도 좋아서요. 그런데 말이죠. 그날도 그렇게 조용히 거기서 혼자 자리를 잡고 하모니카를 불고 있는데요. 그쪽을 끼고 도는 도랑에서 물은 더럽지 않은 곳인데 시궁창 물비린내가 유독 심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거기 보면 공사 절개면 쪽으로 공사 현장 사무실로 쓰는 곳인지 용도는 잘 모르겠는데요. 컨테이너 박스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버들이 있고. 그런데 그때 그 버들이 있는 쪽, 그쪽에 뭔가 좀 정확하진 않은데 좋지 않은 느낌이 드는 뭔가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그쪽을 뚫어져라 쳐다봤죠. 그랬더니 사람 형체 같은 검은 실루엣이 보이는데 말이죠. 머리가 없어. 머리가 보이지 않더라고요. 와, 그건 진짜 착각이 아니라 진짜 정확하게 머리가 없는 그런 형체였어요. 그래서 전 그거 보자마자 기겁을 하고 바로 차를 몰고는 냅다 거기서 나왔는데요. 그 뒤로 더 이상 그쪽에 가는 건커녕 지나가는 것도 겁나더라고요. 그리고 어쩔 수 없이 덕만이 터널 지날 때도 진짜 긴장이 엄청 돼서는, 암튼 터널도 그렇지만 그 고개 넘는 길도 거기가 음기가 많이 느껴지는 터 같아요. 특히 공사장 절개지 버들, 그 머리 없는 뭔가를 본 것은 특히 더 말이죠. 은하수별밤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영안을 가졌다는 제 친구도 그쪽에서 몇 번 이상한 경험을 한 뒤로는 일부러 다른 길로 오는데, 저도 한 번은 이런 경험이 있었어요. 그때 타 지역에 갔다가 고속도로 타고 나와서, 그래서 덕만이 터널 가까이 왔을 때, 그 전까지는 분명 멀쩡했거든요. 졸립다거나 피곤하다거나 그런 거 일절 없었고, 물론 그때 장거리 운전에 새벽이긴 했는데 진짜 멀쩡했어요.
근데 터널에 진입하니까 잠이 막 와요. 엄청 공부하기 싫을 때 책 보면 졸리잖아요. 꾸벅꾸벅 졸고 그렇더라니까요. 그러다 터널을 빠져나오니까 또 완전 멀쩡해지고, 야, 이거 이상타, 이런 생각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이런 것도 혹시 덕만이 고개와 관련해서 거기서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분들의 사연과 연관이 있는 걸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단페님들, 사람을 초월하는 어떤 존재에게 도움을 받아서 위험한 순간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 이런 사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만약 들어보셨다면 어떤 생각이 드시던가요? 전 사연을 받기도 하고 기사로 보거나 듣기도 할 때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특히나 이번 사연처럼 그 상황을 설명할 사진까지 있다면 말이죠. 세상엔 정말 믿기 힘든 일들이 지금도 우리 주변에서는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이번 사연은 치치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치치님, 사연 제보 감사합니다. 그럼 치치님의 기묘한 경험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오싹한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당시 제 나이는 15에서 16 정도, 춘천 온이동에 살았던 저는 결혼 후 근화동에 사는 언니 집에 자주 놀러 다녔는데요. 당시에는 온이동에서 근화동까지 간다면 돌아서 가야 해서 1시간은 좋게 걸리는 거리지만 귀신골을 지나서 철길로 가로질러 간다면 한 10분 조금 더 걸려서요. 그래서 늘 그리 다녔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그때 귀신골을 넘어 다니던 그 철길이 강 위를 지나는 철길이었다는 거죠. 물론 거기를 사람들이 귀신골이라고 부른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 귀신골에 있던 엄청 큰 미루나무에서 죽은 사람들도 많다는 것도, 그리고 철길에서 사고로 죽은 사람들도 많다는 것도, 그리고 왜 귀신골이라고 하는지도. 실제로 제 주변엔 귀신골에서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도 많았으니까요. 그래도 돌아서 가면 1시간 좀 넘는 거리다 보니까 그런 소문이 있고 그렇게 무서운 곳이라는 걸 알면서도 10분이라는 짧은 시간이면 다닐 수 있으니까 위험하고 무섭지만 그런 이유로 그쪽으로 다녔던 거죠. 언니 집에서 놀다 저녁까지 먹고 그 돌아가는 시간이면 해도 저물고 어두운 시간이었어요. 그런데 언제부턴가 철길에 올라서서 걸어갈 때면 제가 지나온 철길이 바로 뒤쪽에서 절 쳐다보는 시선이 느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철길이 언덕처럼 올라온 위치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바로 뒤에서 누가 절 쳐다보고 있으려면 제가 지나갈 때 철길 쪽으로 올라오는 사람이 보여야 하는데 말이죠. 그리고 그런 경험을 몇 번을 하면서도 단 한 번도 밑에서 철길 쪽으로 사람이 올라오는 건 보지 못했거든요. 그리고 철길이 자갈들로 덮여 있어서 사람이 철길 가까이 오면 자갈 밟는 소리, 돌과 돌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야 하는데, 왜냐면 그때 어린 저도 철길 위에 올라설 때면 말이죠. 그렇게 자갈을 밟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그런데 그땐 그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요. 그러다 한 번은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뭘까? 진짜 뭐가 있는 걸까? 그런 생각에 걸음을 멈추고요. 뒤를 쳐다봤거든요. 그런데 제 뒤쪽에 어떤 여자가 서 있어요. 하얀 원피스인지 소복인지는 모르겠는데 철길 가운데 서서 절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이상하게 무섭지가 않아요. 아니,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는데 거기가 귀신골이고 강물이 철다리라는 그 무서움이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전 아, 있구나 정도, 이 정도. 그리고 그냥 다시 제 갈 길을 갔었네요. 그 뒤로도 언니 집에서 놀다 돌아갈 때면 그 여자를 늘 보게 됐는데요. 그땐 뒤쪽에서만 느껴졌던 여자가 제 앞에 나타나기도 했어요. 철길을 걷다 보니까 앞쪽에 허연 뭔가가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그 하얀 옷을 입은 여자더라고요. 그리고 전 그 여자 앞을 조용히 그리고 조심히 지나갔고, 물론 그때도 겁이 난다거나 무섭다거나 뭐 소름이 돋는다거나 아니면 한기가 느껴진다거나 그런 건 일절 없었다는 거 신기했어요. 그리고 뭐 귀신인가 하는 그런 의심도 생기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날 제가 강의로 놓인 철길을 반 조금 더 남겨놨을 때 남춘천역에서 기차가 출발한다는 그 기적 소리가 들려요. 기차라면 철다리까지는 금방이거든요. 평소 때의 평정심은 다 사라지고 열차가 곧 오겠구나 하는 그런 마음에 겁이 나는 거예요. 전 그때부터 달리기 시작했어요. 철길 밑으로는 구멍이 뚫려서 흐르는 강이 보이고 눈앞에 열차는 보이지 않지만 열차가 달려오는지 철길엔 열차 진동 비슷한 게 느껴져요. 그러던 순간 철길 침목과 침목 사이로 제 한쪽 다리가 미끄러지면서 빠졌어요. 그리고 전 한쪽 다리가 그 안에 낀 상태로 움직일 수 없게 됐고요. 그때 멀찌감치서 기차가 오는 게 보여요. 기차의 불빛이 점점 다가오는 게 보이더라고요. 숨이 막힐 정도로 눈물이 막 흐르고 울음소리가 커져요. 이젠 죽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지 않고 그냥 머리가 아플 정도로 울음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기차가 철다리에 진입하는 게 보여요. 그때는 기차 소리에 제 울음소리가 저한테도 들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때 누가 제 손목을 꽉 잡아요. 쳐다봤어요. 그 여자예요. 늘 철길 위에서 절 쳐다보던 하얀 옷을 입은 여자. 그런데 사람 얼굴이 아니에요.
전에 지나가면서 슬쩍 얼굴을 봤을 땐 사람 얼굴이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그렇게 가까이서 봤을 땐, 아니 그때만 그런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 기적을 일으키려고 그 자기 힘을 사용하느라 그랬는지도 모르겠다 싶어요. 그때 그 여자 얼굴 밝게 빛이 나고 있었어요. 그리고 온화하고 평온한 느낌이 들고 마치 천사처럼. 그리고 순간 제 몸이 침목에서 쑥 빠져서 올라오더라고요. 여자가 저를 끌어당겨서 빼낸 거죠. 그리고 여자가 저를 자꾸 빠르게 달린다는 생각이 드는 동시에 제 몸이 철다리 끝부분까지 나와서 철길 아래쪽으로 던져졌어요. 그냥 던져졌어요. 그리고 그 동시에 바로 제 눈앞으로 지나가는 기차. 찰나라고 하잖아요. 이것들이 정말 엄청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리고 전 기차가 지나간 뒤에 그 여자를 찾아왔지만 그 여자는 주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후에도 그 여자를 볼 수는 없었어요. 전 그때 무릎에 큰 상처를 얻었고요. 몇십 년이 지난 지금도 그 흉터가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크게 다쳤는데도 누구한테 말을 할 수가 없었어요. 말하면 누가 믿겠냐 싶은 마음에. 그런데 전 확신해요. 그때 제가 본 그건, 아니 철길 침목과 침목 사이에 낀 저를 한 번에 뽑아내고 그 찰나 같은 순간 기차보다 빠르게 달려서 철길 밖으로 던지고 간 제 목숨을 살린 그 존재. 그 존재는 귀신인지 천사인지 아님 뭔지는 아직도 확실히 모르지만 절대 사람은 아니라고 말이죠. 치치님 사연은 여기까지인데요. 몇십 년이 지나도록 무릎에 남은 그때 그 상처의 흔적, 그 흉터를 볼 때마다 생각이 날 것 같은데요. 그 정도 흉터로 끝날 수 있었음에 감사드릴 사연이었어요. 너무 위험했다? 아니, 위험했다는 말로는 다 채워지지 않는, 철다리에 껴서 움직이지도 못하는 치치님을 마치 무슨 무 뽑듯이 뽑아 올려서 그 뒤에 치치님을 데리고 기차보다 빠른 속도로 철다리를 건너고 종이 비행기 날리듯 사뿐히 철길 밖으로 던져주신 그분. 이 사연은 진짜 대박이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냥 대박 그 이상이죠. 아무리 힘 좋은 사람도 철길에 낀 사람을 한 방에 무 뽑듯이 뽑아서 그 사람을 데리고 기차보다 빠르게 철길을 달릴 수는 없을 겁니다. 특히 평지도 아닌 강 위에 있는 철길. 침목과 침목 사이가 뚫려서 아차하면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뵐 수 있는 곳. 그런 곳에서 그런 힘과 속도를 낸다? 말이 안 되죠. 아니면 그런 거 다 착각이고 치치님 혼자 빠져나와서 거길 그렇게 달려서 건넜다? 당시 나이 15, 16 어린 소녀였을 치치님이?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어서오세요. 괴담 들려주는 낚시꾼 괴담록 괴담집사입니다. 단편님들, 뭔가 이상한 일을 경험했을 때 혹시 내가 뭐 그런 행동을 해서 그런가 하는 그런 걱정 섞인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게다가 장소가 예전부터 내려오는 뭐 이상한 전설이 있는 곳이라든지 아니면 기묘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이 많다더라 하는 그런 곳이라면 그런 걱정 섞인 생각은 더 격하게 떠오르겠죠. 그쯤 되면 뭐 대부분은 그냥 그거 맞네 이럴 것 같은데 말이죠. 단편님들께서도 혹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번 이야기는 낚시터에서 낚시꾼에게 들은 기묘한 경험담입니다. 그럼 낚시터 괴담, 괴담집사의 시점으로 떨어보겠습니다. 제가 소름 돋는 오싹한 얘기 하나 해드릴게요. 홍천 며느리 고개에서 경험한 일이에요. 그쪽에 저수지라고 있거든요. 거기 잘하는 친구가 있어서요. 예전에 거기로 저랑 친구 둘하고 셋이서 2박 3일로 낚시를 하러 갔었는데 말이죠. 하루 지나고 나니까 저녁부터 비가 오더라고요. 처음엔 내리다 말겠지 하고는 좀 쉬었다 하자면서 대 걷어들이고는 텐트로 들어가서는 커피 한잔하면서 얘기를 나눴어요. 금방 그칠 거라고 생각하고. 비가 그치길 기다리는 동안 처음엔 낚시 얘기로 시작을 했다가 다들 그냥저냥 사는 얘기로 넘어가고, 그러다 친구 하나가 귀신 얘기를 꺼냈는데요. 그게 그날 우리가 간 거기 근처에 있는 홍천 며느리 고개와 관련된 얘기였어요. 먼저 그 홍천 며느리 고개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요. 예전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이 있는데 말이죠. 때는 조선 중엽, 시아버지와 며느리가 나귀 등에 짚신을 가득 싣고는 홍천의 고개를 넘고 있었다고 그래요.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조용히 앞만 보고 가다가 울창한 숲이 있는 그 성황당 산마루 턱에서 쉬어가려고 잠시 멈췄는데, 그때 시아버지가 나귀 등을 보고는 짚신이 없어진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시아버지는 며느리를 산마루에서 기다리게 하고, 그리고 짚신을 찾으려고 오던 길을 되돌아갔지만 잃어버린 짚신을 찾을 수 없었죠. 그래서 짚신 찾기는 포기하고 산마루 성황당에 되돌아갔는데 거기엔 나귀만 있었고 며느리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보이지 않더라는 거죠. 시아버지는 크게 놀라서는 며느리를 찾고자 산자락 이곳저곳을 헤맸으나 뭐 찾을 수 없었고요. 어쩔 수 없이 내려가는데 나귀마저 움직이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귀를 회초리로 두들겨 패면서 강제로 끌고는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 후부터 며느리가 호랑이에게 잡혀먹혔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네요. 그리고 아마도 원기가 됐을 거라고. 이게 아닌 게 아니라 그날 이후부터 그 혼사행렬이 그곳을 지나가면 말이죠. 나귀의 발굽이 땅에 달라붙어 움직이지 않았고 그 사람들이 제사를 지내고 가면 또 안전하게 넘을 수 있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은 제사를 지낸 뒤에 고개를 넘기 시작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며느리들이 그 고개를 넘으면 어김없이 호랑이에게 잡아먹혔다는 말까지.
그래서 그날 이후부터 그곳 사람들은 혼내를 하는 경우 그 한참을 돌아가더라도 길이 먼 산마치 고개로 빙 돌아갔다고 하는데요. 특히 며느리들은 절대 그 고개를 넘어가지 않았다는 말이었어요. 그게 홍천 며느리 고개에 내려오는 전설인데, 그런데 이어서 나온 말들이 이런 며느리 고개에서 귀신을 봤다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는 거였죠. 어떤 사람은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그 터널 입구에서 검은 그림자를 봤다라든지, 어떤 사람은 임도를 가는데 웃음소리가 들려왔다든지, 그래서 주변을 봤는데 주변엔 아무도 없고, 혹시나 해서 고개 들어 나무 위를 봤더니 거기에 어떤 여자가 앉아서 희죽희죽 웃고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새벽 2시 터널 앞쪽에서 하얀 소복을 입은 여자가 손을 흔들고 있다라든지, 그래서 세우면 차 좀 태워달라고 그러고, 그런 상황에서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오싹해져요. 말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 근래에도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니까. 그런데 그때 친구 하나가 속이 안 좋다고 나갔고, 저랑 다른 친구는 텐트 안에서 계속 얘기를 나눴는데, 그때 텐트 밖에서 뭔가 서성이는 듯한 기분, 그런 거 있죠. 누가 주변에 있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눈에는 보이지 않는 거. 그래서 주변에 뭔가 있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했더니 친구가 그래요. 임마 이거 겁나니까 멀리 안 가고 텐트 주변에서 일 보는 것 같다고. 그 말에 저랑 그 친구랑 또 키득키득거리고, 그리고 나갔던 친구가 들어오길래 냄새나게 텐트 근처에서 일 봤냐고, 그러게 왜 귀신 얘기를 꺼내가지고 그러냐고 그런 말들을 했거든요. 그런데 친구 말이 아니라고, 자긴 멀찌감치 떨어져서 일을 보고 왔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까 또 그래요. 좀 전에 뭔가 텐트 주변에 어슬렁거렸던 거, 저나 친구가 느낀 그 느낌, 분명 뭔가 텐트 주변에 있었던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다시 물어봤죠. 진짜 텐트 주변에 있던 거 아니냐고. 그랬더니 진짜 아니라고 그러네. 그러다 다른 친구 있죠? 저랑 텐트 안에 같이 있던 친구. 그 친구가 그때 또 그런 느낌이 난다고 그래요. 텐트 밖에서 뭔가 어슬렁거리는 느낌. 그리고 그건 저도, 그리고 나갔다 들어온 친구도 느꼈고, 그래서 그땐 셋이서 같이 텐트 밖으로 나갔어요. 그런데 주변을 둘러봐도 아무것도 없네. 그리고 전날 왔을 때도 있었던 그 다른 조사님들도 보이지 않아요. 저희가 갔을 때 분명 주변에 서너 명이 있던 거, 그 사람이 있는 거 봤거든요. 뭐 비가 내려서 그런지 이유야 모르겠지만 그 사람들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비도 그칠 비가 아닌 것 같고 분위기도 그렇게 되니까 그냥 접고 가자고. 그래서 그때부터 자리 정리하고 차를 몰고 거기서 나왔는데요. 밖에 나갔다 들어온 친구 있죠? 그 친구 차로 다 같이 갔었거든요. 운전을 하면서 오는데 거기 며느리 고개 터널 전쯤이에요. 거기서 갑자기 소리를 지르더니만 갑자기 엑셀을 밟아요. 막 욕까지 하면서. 그래서 네 지금 왜 그러냐고, 뭐 하냐고 저나 다른 친구가 그렇게 말했죠. 그랬더니 막 떨면서 진짜 엄청 떨리는 목소리로, 그것도 크게, 니들은 못 봤냐고. 그래서 뭔 소리냐고.
친구 말이 앞에서 갑자기 검은 옷을 입은 남자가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갑자기 나타나서는 아주 빠르게 그 차 쪽으로 달려오는 모습인가 싶었는데 바로 차 그 앞유리에 딱 붙는 그런데 그 짧은 순간에도 그게 사람이 아닌 걸 알겠더라는 거죠. 그런 말을 하고 운전을 하면서도 두리번거리고 그러다 또 갑자기 놀라기도 하고. 그런데 다른 친구 있잖아요. 저랑 텐트 안에서 같이 있던 친구. 그 친구가 주머니에서 뭘 꺼내요. 혹시 이것 때문인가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요. 그러니까 운전하던 친구가 뭐냐고. 그래서 운전하는 친구한테 넌 그냥 운전이나 하라고 그러면서 제가 봤거든요. 멀쩡하고 괜찮아 보이는 그 시계였어요. 라고 있잖아요. 그거. 그래서 그게 왜 무슨 말이냐니까 그 친구가 그걸 그 저수지에서 주웠다고 그래요. 자기가 자리를 잡았을 때 거기 있었다고. 그런데 텐트에서도 그렇고 그때 도로일도 그렇고 좀 찝찝하다고. 그래서 혹시 이것 때문일까 하는 말. 그 친구 말 듣고 저랑 운전하는 친구는 당장 버리라고. 우리도 좀 찝찝하다고. 우리가 그러니까 시계를 주는 친구도 그게 좋겠다면서 그 시계를 버리려고 창문을 내리려는데 근데 간도 크지. 운전하던 친구가 그때 바로 아니라고. 그거 그렇게 버리면 안 될 것 같다고 그러면서 뭐라 뭐라 했는데 어쨌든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더래요. 그래서 어쩌려고 그러냐니까 다시 돌아가자고. 거기 주웠던 곳에 그대로 놓고 오자고. 저나 다른 친구도 그게 좋겠다고 그랬어요. 아무래도 그게 우리 생각처럼 뭔가 쉬운 물건이라면 막연하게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한다고 하면 또 해코지도 하지 않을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거기가 도로가 상행선 하행선 나눠져 있고 터널도 나눠졌거든요. 중앙선은 펜스로 막혀서 한참을 내려가야 유턴을 할 수 있는데요. 그렇게 한참을 내려가서 유턴을 해서 다시 그 근처 가까이 갔는데 그렇게 근처에 가니까 말이죠. 그때까지 엄청나게 내리던 비가 그쳐요. 뭐 그거야 타이밍이 맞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당시엔 그게 그렇게 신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게 맞나 보다고, 그 시계 때문에 그랬나 보다고, 그 시계 주운 친구는 미안하다고 뭐라 뭐라 하고, 그러면서 그 시계를 주운 자리에 다시 내려놓고, 모르죠. 뭐 그게 진짜 무슨 사연이 있는 시계인지 아닌지는 뭐가 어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단 그렇게 하고 그리고 다시 거기서 나와서 집으로 왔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그 시계를 주었던 친구가 그래요. 그날 잠을 자는데 꿈속에 어떤 남자가 나타났다고. 그러더니 아무 말도 없이 그냥 자신을 쳐다보다 사라졌다고. 그 말을 들으니까 말이죠. 친구가 그런 꿈을 꾼 게 그게 기분 때문일 수도 있겠죠. 오히려 그게 이성적으로 더 맞겠죠. 그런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셋이서 텐트 안에서 느낀 거, 뭔가 텐트 주변을 어슬렁거린 그거, 그건 분명 셋이 모두 느낀 거였거든요. 그런 경험을 해서 그런지 저나 친구들은 그 말을 듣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텐트 주변에 어슬렁거린 그 느낌을 준 존재, 그 존재는 자기가 잃어버린 시계를 찾으려고 왔던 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말이죠.
낚시꾼 얘기 들은 낚시터 괴담은 여기까지인데요. 홍천 며느리 고개가 오토바이나 자전거 타는 분들한테 인기가 많은 곳인가 봐요. 저도 지나가면서 어깨 너머로 듣듯이 들은 얘기지만 오토바이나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 중에도 거기서 이상한 경험을 했다는 분들, 그런 분들 얘기가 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이렇게 뭔가를 보거나 경험했다는 사람들이 많다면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괴담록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전 다음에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평온하세요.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